욕실이나 주방에서 매일같이 사용하는 아이템이지만 막상 신경 쓰기 어려운 것 바로 비누 디스펜서와 로션 펌프 병입니다. 오늘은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챙긴 프레스형 디스펜서 제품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들의 공통점은 깔끔한 사용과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효과를 동시에 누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 세라믹으로 제작된 고급 펌프병부터 크리스탈 원석 느낌의 유니크한 병, 그리고 귀여운 만화 캐릭터 디자인까지 샴푸, 샤워젤, 손 소독제, 핸드 워시 등 다양한 액체를 담을 수 있도록 만들어졌고 프레스 방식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무엇보다 욕실이나 주방에 두는 순간 공간 분위기까지 달라지는 감각적인 디자인이 눈에 띕니다. 그냥 플라스틱 통 하나 놓기엔 아쉬웠던 분들, 혹은 내 공간에 작은 포인트를 주고 싶은 분들께 오늘 소개할 디스펜서들이 정말 잘 어울릴 거예요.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시죠. 제품 일. 세라믹 럭셔리 디스펜서 병. 이 제품은 말 그대로 럭셔리한 욕실 디스펜서의 정석입니다. 세라믹 재질로 만들어져 무게감이 안정적이고 고급스러운 광택감 덕분에 욕실 분위기를 고급 호텔처럼 만들어줘요. 손세정제, 샴푸, 샤워 젤 등 어떤 액체든 부드럽게 눌러서 적당량을 쓸 수 있고 펌프도 튼튼해서 오래 사용 가능해요. 색상이나 사이즈도 다양해서 한 세트로 두세 개 배치해두면 욕실이 훨씬 정돈되어 보이고 스타일도 통일감 있게 완성됩니다. 작은 디테일 하나로 욕실의 전체적인 느낌이 이렇게까지 달라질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제품이에요. 제품 이. 귀여운 만화 캐릭터 디스펜서. 이건 정말 귀엽고 실용적인 디스펜서예요. 색감도 밝고 아기자기한 캐릭터 디자인이 눈에 띄어서 아이들이 손 씻는 걸 즐겁게 느끼게 해줘요. 작은 손으로도 쉽게 누를 수 있도록 부드럽고 가벼운 펌프가 장착돼 있고 액체 비누나 손 소독제를 담기 딱 좋은 크기예요. 가격도 정말 착해서 여러 개 구비해두고 주방, 욕실, 아이방 세면대까지 각각 사용할 수도 있어요. 실용성과 재미를 동시에 챙기고 싶은 분, 특히 아이가 있는 집에 강력 추천드려요. 제품 삼. 크리스탈 원석 비누 거품병. 이 제품은 단순한 비누병이 아니라 욕실에 놓는 작은 인테리어 조각품 같아요. 불규칙한 원석 형태와 투명한 크리스탈 질감이 너무 매력적이고 빛을 받으면 오묘하게 반사돼서 보는 맛이 있습니다. 거품형 비누를 담기 좋은 용도로 설계되어 있어서 손을 씻을 때마다 거품이 몽글몽글 나와 손세정이 즐거워져요. 소재도 튼튼하고 고급스러워서 선물용으로도 딱 좋고 욕실에 하나 놓는 것만으로도 분위기가 확 달라져요. 감성 가득한 욕실을 원하는 분이라면 이 제품은 무조건 만족하실 거예요. 제품 사. 삼백오십 밀리미터 양각 디자인 펌프병. 이 제품은 디자인은 깔끔한데 디테일은 살아있는 정말 감각적인 펌프병이에요. 삼백오십 밀리미터의 넉넉한 용량에 병 전체에는 섬세한 양각 패턴이 들어가 있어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해줘요. 샴푸, 로션, 샤워젤 어떤 액체든 잘 담기고 눌렀을 때 적당한 양이 잘 나와서 실사용성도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색상도 여러 가지가 있어서 화장실 분위기나 타일 색상에 맞춰서 매칭하기 좋아요. 가정용은 물론 카페나 게스트하우스 같은 곳에서도 많이 쓰이는 제품입니다. 제품 오. 구름 모양 세라믹 누름병.
이 제품은 디자인부터 눈길을 사로잡아요. 구름을 형상화한 둥글둥글한 곡선이 너무 사랑스럽고 실제로 욕실에 두면 따뜻하고 부드러운 분위기가 연출돼요. 세라믹 재질이라 묵직하고 안정감 있게 놓일 수 있고 펌프 부분은 광택 있는 메탈톤으로 마감되어 고급스러운 느낌도 살아있어요. 샴푸나 샤워 젤 등 점성이 있는 액체도 부드럽게 펌핑되며 용량도 적당해서 좁은 욕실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인테리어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이 제품 하나로 감성까지 챙기실 수 있어요. 보는 것만으로도 기분 좋아지는 욕실 소품입니다. 작지만 큰 차이를 만드는 디테일, 바로 이런 프레스형 디스펜서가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들처럼 디자인과 기능을 모두 잡은 욕실 and 주방 아이템은 사용하면서 매일의 만족감을 높여줄 수 있어요. 특히 고급 세라믹 재질, 귀여운 캐릭터, 천연 원석 느낌 등 각양각색의 스타일 덕분에 나만의 공간에 딱 맞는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죠. 리필도 간편하고 깔끔하게 내용물을 쓸 수 있어서 실용성도 훌륭합니다. 굳이 비싸고 복잡한 인테리어 없이도 이런 작은 소품 하나만 바꿔도 공간 전체가 새롭게 느껴지곤 하잖아요. 오늘 영상에서 소개한 제품들은 아래 더보기란에 정리해두었으니 마음에 드는 디자인이 있다면 꼭 확인해보세요. 다음에도 일상의 감성을 더해줄 다양한 아이템들 소개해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해요.